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우입니다. 자, 오늘 1월 31일 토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0년도 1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abl바이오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금요일 급락 이후에 걱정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나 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앞으로 abl바이오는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30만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abl바이오의 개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텐데요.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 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ABL바이오 홍콩 및 싱가포르에서 해외 NDR을 진행을 한다라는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이 NDR 개최 배경 및 목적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글로벌 접변 확대가 있습니다. 이 아시아 금융 허브인 홍콩과 싱가포르의 대형 기관 투자들을 대상으로 이중향태 기술력을 홍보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자금 유입 유도를 보시면 외국인 지분율 확대 및 유동성 확보를 통한 주주가치 제고가 있고요. 다음으로 신뢰도 강화를 보시면 지난 1월 달에 미국 NDR의 성공적 마무리에 이은 연속성 있는 글로벌 행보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플랫폼 및 파이프라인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플랫폼을 보시면 그래파디피가 있고요. 이거에 대한 주요 특징 및 현황을 보시면 BBB 셔틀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뇌로 약물 전달 효율을 극대화시키면서 i g f 1널의 표적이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 관련 파트너사를 보시면 GSK, 일라이릴리 산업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ABL-301을 보시면 파키슨병 치료제이고요. 이것이 미국이 임상 1상을 완료 후 후속 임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파트너사는 산업비가 있고요 다음으로 그랩바디T를 보시면 면역항암이 있는데 이것은 4-1 비비 기반 T세포 활성화 유도 이중항체입니다 다음으로 ABL111을 보시면 위암대상 병용협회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고 우수한 효능과 안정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다음으로 ABL001을 보시면 이것은 담도암 치료제이고요 또한 임상 2, 3상일 진행 중에 있으며 올해 상반기 주요 데이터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와 관련된 파트너사는 컴퍼스 테라피틱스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관전 포인트 및 성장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데이터 모멘텀을 보시면 올해 상반기 발표될 ABL 001의 담도암 임상 2 3 3상 결과가 기업 가치 퀀텀 점프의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차세대 ADC 개발을 보시면 기존 ADC를 넘어선 이중항체 ADC 및 듀얼 페이로드 ADC로의 영역 확장이 있고요. 다음으로 산업 피해 움직임을 보시면 임상 1상을 마친 ABL 301의 후속 임상 진입 시점 및 그에 따른 마일스톤 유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결론적으로 보신다면 ABL 바이오는 검증된 이중강체 플랫폼을 기반으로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력을 공고히 하고 있으며 이번 아시아 NDR은 ABL 001의 상반기 임상 데이터 발표를 앞두고 글로벌 투자층을 두텁게 하려는 전략적 행보로 풀이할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ABL 바이오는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30만원대의 주가를 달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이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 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ABL바이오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ABL바이오는 3 0만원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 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엄청난 자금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자, 이러한 자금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현재 이 종목의 수급 또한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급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뭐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펀드 회원들 중에 수익률 탑티어 분들은 적게는 20억 정도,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를 이3호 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 있다는 정보가 돌고 있고 수급을 확인해 보니 정말로 역대급 수급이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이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의 주가는 개인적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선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가. 갑자기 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매집 중인데요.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는 에이직, 즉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자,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이 에이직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했고요. 또한 오픈 AI와 협력관계를 맺고 있죠. 자 놀랍게도 이두건 모두 에이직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로는 이 에이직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현재 이 기업은 에이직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하고 있고 자 특히 ai 반도체와 서버형 에이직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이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20% 정도 단축을 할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20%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화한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죠. 자제 생각으로 만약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게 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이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역대 최대치의 주가를 만들 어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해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들은 최근 10일 연속 매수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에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000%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꽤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예상 수익 가능성 이1,000% 이상의 가능성을 챙기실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서 무료문자 보내주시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 이 매수과 매도가는 그냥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의 현재 주가는 1,300원에서 1,400원 사이로 왔다 갔다 온 상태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 가능한 가 금액대는 1,300원에서 1,600원대 사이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이 목표가는 16,000원 정도인데요. 이 13,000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보유 기간까지 싹다 공개를 할게요. 자 만약 나는 단기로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 단기로 최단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400% 정도 이상의 수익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달 정도 최단 수익 보시면 될것 같고요. 자, 아니다. 나는 좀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최대 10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개월 정도 보유라고 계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회사 이름 받으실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번호 010-8453-0498번 제 개인번호로 한글자 힘이라고만 남기시고요. 해당 종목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A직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의 대응 방법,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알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과 매수매도 타점을 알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상단에 보시면 대응 전략 문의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매수면의 타점을 알려드리기 위한 설문조사지인데요. 자, 일단 간편하게 설문조사를 통해 제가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을 문의를 도와드릴 건데, 일단 문의처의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저 대우의 개인번호, 자, 위에 나와있죠? 저 대우의 개인번호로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설문조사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전부 말씀해주시면 됩니다라고 적어두었죠. 자, 뭐 예를 들어서 에코 프로 비엠 SK 하이닉스, 그 다음 삼성전자, 뭐 두사 에너빌리티 등등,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고 매수면 타점을 알고 싶어하는 종목들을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문의가 된 시간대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그냥 아무 때나 전화를 드리거나 하면은 상담을 받으려고 문자를 보냈을 때뭐 여러분들이 일 중이시거나 뭐 약속이 있으시거나 급한 일 때문에 전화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그리고 시간대를 적어주시면 제가 메모와 함께 제가 알람을 맞춰두고 문의를 진행할 거라 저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매수 해도 타점과 자세한 대응 방법을 원하십니까?라고 제가 적어두었는데요. 자 이것은 제가 문의를 진행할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확인자 적어둔 것이고요. 자이 모든 걸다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1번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정말 간단하게 문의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대응전략 문의 참여를 하기 위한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문의라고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설문 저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작성하시고 여러분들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